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RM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1일 환경부는 올해 새활용 기업 육성에 15억 원을 투자했다고 밝히며 정부가 폐자원을 새 제품으로 탈바꿈하는 새활용인 업사이클 산업을 육성해 폐기물 감축과 일자리 창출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월드그룹인 방탄소년단을 언급하며 리더 RM이 자동차 가죽 시트로 만든 가방을 착용하는 등 새활용 제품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새활용은 폐자원에 새로운 아이디어, 디자인을 더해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생산하는 것을 의미하며 국내에는 400여 개의 새활용 기업이 활동 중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환경부는 새활용 산업이 폐기물 감축과 일자리 창출 등 효과가 있는 녹색 신산업이라고 보고 25개의 업체를 선정해 집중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에는 방탄소년단 가방으로 이미 유명세를 탄 새활용 기업 모어댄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모어댄은 RM이 자동차 가죽 시트로 만들어 모어댄 가방을 착용해 SNS에서 화제가 되었던 바 있습니다. 한편 미국 빌보드에 따르면 지난 2월 21일에 발매된 방탄소년단의 정규 4집 Map of the Soul 7이 빌보드 200에서 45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41위에 이어 이번 주에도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12주 연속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외에도 월드 앨범 차트에서는 Map of the Soul 7이 1위, Love Yourself Girl Answer 2위, Map of the Soul Persona가 4위, You Never Walk Alone이 5위, Love Yourself 전 Tear 8위 등을 차지하며 방탄소년단의 인기를 재입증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소셜 50 차트에서 179번째 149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아직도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RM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